안녕하세요. 복받는 세상입니다. 오늘은 도테랑하고 크리스마스, 앙팡금, 라즈베리아이스 이렇게 네 아이를 분갈이 하려고 해요. 이 도테랑하고 크리스마스는 정말 제가 데려온 지가 작년 시월인가요? 그때 데려왔었어요. 수연, 수연다육에서. 그런데 지금까지 분갈이 안 하고 이 빨간 봉투에 두었었는데 오히려 분갈이 했던 아이들보다 더 튼튼하게 잘 있는 거예요. 사실 크리스마스를 어, 두 포트 사왔는데 하나는 외두고 이 아이는 쌍두예요. 그런데 그 외두는 심었는데 한번 엎어가지고 다시 심어서 얼굴도 조그맣고 안 예쁜데 그냥 <laughs> 놔두니 크리스마스. 그리고 앙팡금은 어, 앙팡금과 라즈베리 아이스는 모란에 있는 자매농에서 데려왔는데 어, 앙팡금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지금 흙 먼저 털어볼게요. 어. 아, 뿌리도 어, 그래도 어, 이렇게 잘 됐어요. 활짝이 다. 어, 뿌리가, 뿌리가 좋으면 확실히 얼굴도 탄탄한 거, 한 거예요. 보세요. 이렇게 어, 적심했던 아이인가 봐요. 이게 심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. 앙팡금. 앙팡금 금은 금 종류는 햇볕 직광에 안 좋다고 그래서 그 간접 햇볕을 보게 했는데 처음에는 사실은 제가 햇볕을 놨었어요. 모르고. 이 아이도 뿌리를 조금만 자를게요. 이렇게 하면 되나? 어, 그럴 것 같아요. 라즈베리 아이스를 털겠습니다. 어, 얘가 군생일까요? 아닐까요? 이 아이도 이렇게 흙이 안 좋아서 피트모스 했었던 거예요. 그러면 빨리 해줬어야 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빨리 안 해줬어. 게을러가지고 <laughs> 다육이들이 저를 원망하겠어요.
건강하게. 어, 얘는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군생이었어요. 이렇게 작아도 안 떨어지게 <laughs> 나름 잘했네요. 다 털었습니다. 흙은 제가 어, 저번에는 제가 직접 비볐었어요. 그런데 이번에는 아, 그러다 보니까 너무 종류가 많은 것 같아서 이번에는 어, 비빈 거를 샀어요. 사서 거기다가 산야초하고 어, 뭐죠? 그 계피하고 그리고 칼슘 조금 넣어가지고 다시 했어요. 그런데 흙, 흙이 너무 많은 것 같긴 해요. 상토가. 그 상토도 많고 어, 강모래? 강모래도 좀 보이긴 해요. 그 흙은 여러 번 제가 도 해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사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뭐 차관이 없어요. 아직은 크게. 어떻게 넣어야지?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두처럼 보이게 <laughs> 어떻게 할까요? 어떻게 해야 될까? 하나 심고 또 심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군생같이 이렇게 <laughs> 붙여서 하겠습니다. 비슷하죠? 군생같이 보이죠? <laughs> 잘 되고 있죠? 중간 마사로 하니까 어, 물 줄 때 흘러내리는 거는 좀 어, 방지해 주는 것 같은데 보기에는 이렇게 작은 아이들한테는 가는 마사를 해주는 게 예쁘긴 하더라고요. 쌍두 같아요. <laughs> 전 쌍두 같이 보이는데요. 다음은 도태랑을 심겠습니다.
중간 뭐죠? 뭐지? 조금 더 넣고 이제는 앙팡금을 심겠습니다. 앙팡금은 정말 걱정이에요. 제가 그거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다육왕님께서는 여기 그 복토를 할 때 이렇게 반드시 십오 도 각도로 해서 깊이 넣어줘야지, 어, 상토와 다육이 잎하고 닿지 않아서 무르지 않는다고 주의사항을 몇 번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복토할 때마다 이렇게 깊숙이 넣어서 해주는 습관을 가졌답니다. 됐고요. 이제 라즈베리 아이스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반듯하게 해주는 것보다 조금 이렇게 업, 엇, 엇비슷하게 해주는 게 더 좋겠죠? 그래서 이렇게 조금 옮겨서 까만색으로, 왜냐면 화분도 빨갛고, 어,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모두, 어, 뭐 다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도태랑 크리스마스 앙팡금 라즈베리 아이스 했어요. 예쁜가요? 예뻐요? 예뻐요, 예뻐요. 역시 다육이는 심어놓으면 예뻐요. 근데 이 아이가 조금, 음, 그런가요? 다 마쳤습니다.
도태랑 크리스마스 앙팡금 라즈베리 아이스를 분갈이 하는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행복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